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잠언 4장 1절로 9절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혜자 솔로몬은 아들들에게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른으로서 젊은이들에게 하는 말이지만 그도 처음부터 어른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어렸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도 아버지의 아들이었고 어머니가 보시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습니다. 그가 지금 아들들에게 이르는 말은 그의 아버지가 자기에게 일렀던 말들이겠죠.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하죠. 이것은 세상의 모든 것이 전혀 새로울 것이 없다는 불평 섞인 말이 아닙니다. 세대는 반복되고 반복되니 인생의 진리는 잘 전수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인간의 발전은 역시 교육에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실수를 줄이고 지금까지 내려진 결론 위에 또 다른 진리를 쌓는 것이 바로 교육이죠. 그 교육을 얼마나 반복적으로 잘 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회가 발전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가르쳐 이른 교훈은 무엇이었을까요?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바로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마지막 말을 하죠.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은 수많은 인생의 교훈을 솔로몬에게 줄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최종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다 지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살아보았더니 그 말씀을 따르는 길이 과연 형통한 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가장 중요한 교훈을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른 명령은 형통의 길을 넘어서서 생명이 사는 길입니다. 사는 길과 죽는 길이 늘 우리 앞에 있죠. 어떤 길이 사는 길이고 어떤 길이 죽는 길인지를 분별하는 것이 바로 지혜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나의 생각이고 영의 생각은 성령, 즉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생각이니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할 수 있죠. 나의 생각을 따르는 자는 사망으로 갈 것이지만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는 자는 생명을 얻고 또 평안도 얻습니다. 앞서 3장에서도 은을 얻는 것보다 정금을 얻는 것보다 진주를 얻는 것보다 지혜를 얻는 것이 낫다고 하였는데 지혜에 대한 찬사는 오늘 말씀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주고라도 지혜를 얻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마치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비유와도 같죠. 남의 밭을 일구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란 이처럼 나의 모든 소유의 총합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지혜도 이와 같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지혜만을 잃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듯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도 다시 모든 것을 얻고 회복할 수 있으니까요. 이 말씀을 이야기로 풀어낸 듯한 이야기가 탈무드에 나와 있는데요. 어떤 배 위에서의 이야기입니다. 배에 탄 손님들은 모두 큰 부자들이었으며 그 중에는 랍비도 한 사람 타고 있었죠. 부자들은 서로 자기들의 재산을 비교하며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말했습니다. 내가 제일 부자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은 내 재산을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마침 그때 해적이 배를 습격했습니다. 부자들은 금은 보석 등 자기들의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해적이 사라진 뒤 겨우 배는 어떤 낯선 항구에 닿았습니다. 랍비는 곧 학식과 교양이 높다는 것이 항구 사람들에게 알려져 학교에서 학생을 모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뒤 이 랍비는 배에서 함께 여행했던 지난날의 부자들과 만났으나 모두 비참하게 가난뱅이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죠. 확실히 당신 말이 옳았소. 교양이 있는 자는 모든 것을 갖고 있는 것과 같소. 어떤 교훈인가요? 지혜가 모든 물질적인 부보다 더 귀하다는 말씀이죠. 지혜를 가진 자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교육은 고기를 잡아다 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라고 말하죠. 고기 잡는 법이 바로 지혜니까요. 지금 내 손에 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도 그는 곧 많은 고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혜는 그것을 사랑하여 그것을 얻으려고 힘을 기울이는 자를 결코 배신하는 법이 없습니다. 지혜를 사모하여 그것을 얻은 혜택을 틀림없이 톡톡히 보게 하죠.
허무란 무엇인가요? 내가 기울인 모든 노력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이 허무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지혜에 투자하지 않고 다른 엉뚱한 것에 투자를 한다면 우리는 모두 허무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그것을 구하는 자를 결코 배신하는 법이 없습니다. 지혜를 버리지 않는다면 지혜는 그를 보호할 것이고, 지혜를 사랑한다면 지혜는 그를 지킬 것입니다. 그가 지혜를 높인다면 지혜가 다시 그를 높여줄 것이고, 지혜를 끝까지 품는다면 그 지혜가 그를 영화롭게 해줄 것입니다. 그렇게 지혜에 대한 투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지혜를 구한 혜택을 꼭 그가 보게 되죠. 그러니 지혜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실속 있는 투자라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혜에 대한 예찬을 듣는 것만으로 사람이 지혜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가 투자라고 한다면 투자에는 반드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 하죠. 그렇다면 나는 지혜롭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지 스스로 묻게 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책을 읽는 것, 성경 말씀을 보는 것, 묵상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런 것들이 뒤로 밀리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을 미루어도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기에 너무 편하게 우선순위에서 제외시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가장 귀중한 지혜를 얻기 위해 오늘도 기꺼이 즐겁게 투자하는 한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가 줄 아름다운 관과 영화로운 면류관을 꿈꾸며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늘 마음에 두고 지키게 하옵소서. 지혜로 저를 보호해 주시기를, 지혜로 저를 지키시기를, 지혜로 저를 높이 드시기를, 지혜로 저를 영화롭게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